안녕하세요, 티키타카 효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 어, 딱 봐도 아시겠죠? 네, 폭스바겐 차량 맞습니다. 폭스바겐의 골프 칠 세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현재 엔카 진단을 맡은 국민차 인증 매물 차량입니다. 이 스티커 정말 많이 주는 스티커가 아니에요. 정말 딱 저희 점검을 다 해보고 어, 차량 상태 좋고 이렇게 인증을 받아야지만 줄 수 있는 이 스티커 여기 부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에 약 십일만 킬로 주행한 차량으로 경유 차량입니다. 구백만 원대에 차, 차, 에? 구백만 원대에 입이 많이 꼬이네요. 구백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주세요. 성능 기록부 확인해 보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네, 프론트 휀더 딱 한 군데 교환 아니에요. 네, 판금만 딱 한 곳 진행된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는 당연히 일절 없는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차량 상태는 어떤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량 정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라이트 양쪽 다 어, 밝게 잘 나오고요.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앞 그릴 부분과 본닛 부분에는 돌튐이나 스크래치 붙인 적 전혀 없고요. 앞 범퍼 휀다, 이 차량도 정말 병적 관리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인데요. 타이어 휠 상태, 네, 타이어 휠 상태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부분과 도어 쪽 부분 확인해 보시면 문콕이나 스크래치 붙인 적 전혀 없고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도 뭐 사용감이 느껴진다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뒷손잡이 부분 또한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문콕 방지 네, 부착되어져 있네요. 뒷타이어 휠 상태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뒷타이어 트레드는 앞 타이어 트레드보다는 조금 있어요. 네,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뒷 범퍼 휀다 깨끗하고요. 후면부 살펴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으며 트렁크 상태, 트렁크는 손잡이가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해요. 네, 폭스바겐 손잡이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 굉장히 깨끗하죠. 네, 그리고 조금 좁습니다. 이렇게 좁을 때 어떻게 이용을 하냐? 네, 육 대 사 폴딩 시트가 있기 때문에 시트를 접어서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와 그리고 이렇게 점프선 있습니다. 뒷 범퍼 휀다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딱 화면으로 흠집 보셨나요? 저는 못 봤는데요. 네, 이 열 시트 상태는 직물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직물 시트의 경우에는 뭐가 흘렸다 했을 때 굉장히 티가 많이 나죠. 청소하기도 힘들고, 하지만 이 차량은 전혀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공조 시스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보조석 쪽 도어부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붙인 적 전혀 전혀 없이 광까지 슬슬 나는 차량인데요. 사이드 미러 부분에도 스크래치 없으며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일 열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이렇게 일 열 들어왔습니다. 우선 이렇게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져 있으며 해당 차량의 정확한 키로수는 십일만 칠천일 킬로미터로 계기판상에 뭐 경고등 띄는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핸들 상태, 현재 핸들 커버가 씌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커버 안쪽에는 제가 아까 들춰봤는데 깨끗해요. 네, 커버가 너무 뻑뻑해서 잘 안 보이는데 커버 안쪽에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보이시나요? D컷 핸들. D컷 핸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D컷 핸들 장착되어져 있으며 통합 볼륨 버튼 있고요. 그리고 열쇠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열쇠키 두 개와 하단부 보시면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그리고 핸들 기어봉 깨끗하고요. 센터 fascia 부분에 버튼이 까졌다거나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열선 시트 보조석까지 삼 단계로 이용 가능하며 이 차 내비게이션 장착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블랙박스 필수죠. 네, 블랙박스와 어, 하이패스 있나요? 네, 있습니다. 하이패스는 여기 안쪽에 카드를 꼽아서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대시보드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안쪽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거를 하실 때는 조금 힘이 드실 수도 있는데 커버 상태 자체가 너무 깨끗해요. 보이시나요? 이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커버 상태 또한 굉장히 좋아서 어, 이거는 그냥 딱 이렇게 놔두고 이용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필수죠. 요즘 썬루프 없으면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네, 썬루프 개방감. 그리고 열리거나 닫히는 데에도 끼끼 걸린다던가 소리 없이 작동 또한 굉장히 잘 되고요. 보조석 쪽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직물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보들보들해서 느낌도 좋습니다. 어, 차량 관리가 이 차량도 너무 병적 관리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천장재는 이 밝은 색상의 천장재의 경우에 뭐가 묻었다 했을 때 정말 티가 많이 나고 청소 힘듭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전혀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차량 상태 유지되고 있어요. 밖으로 넘어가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폭스바겐의 골프 칠 세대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엔카 진단의 마트 국민차 인증매물 차량이고요. 언제든지 얼마든지 오셔서 차량 매물 확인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저희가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다 하시면 앞에 있는 번호판 네 자리만 기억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은색 차량은 싫어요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은색 차량 왜요? 네, 은색 차량은 저는 괜찮은데요. <laughs> 네, 은색 차량 이쁜 차량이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병적 관리가 된 차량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